귀한 믿음의 찬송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을 보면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나오는 <clears throat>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는 당시 아시아에 실제로 존재했던 일곱 교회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편지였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는 오늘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교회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나오는 일곱 교회의 이야기를 읽고 들으면 당시 소아시아에 있던 교회들의 상황이 어떠했는지를 알 수 있을 뿐 아니라 오늘 교회가 나아가야 될 방향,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하는가 하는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를 통해서 교회들의 형편을 알면서 그것을 우리 교회에 적용하고 우리 신앙에 적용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칭찬받은 신앙과 교회가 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께 책망받는 신앙과 교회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선택하고 결정하고 결단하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는 다 신앙적으로 위협하는 요소들을 가지고 있던 교회들이었습니다. 외적인 박해를 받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피아 교회 같은 교회입니다. 이들은 유대인들로부터 박해를 받았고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로마 황제 숭배자들로부터 박해를 받았습니다. 내적인 유혹을 받던 교회들도 있습니다. 에베소나 버가모나 두아디라 교회가 그런 교회입니다. 이단들의 유혹에 흔들리던 교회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요와 편안한 환경이 신앙적인 위험이 된 교회도 있습니다. 사데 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교회들은 세속적이고 물질적인 풍요 때문에 신앙이 흔들리고 믿음이 타락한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세 부류의 교회를 보면요, 외적인 박해를 받았던 서머나 교회나 빌라델피아 같은 교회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칭찬만 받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내적인 유혹을 받았던 에베소, 버가모, 두아디라와 같은 교회는 주님 앞에 책망도 받았지만 동시에 주님의 칭찬을 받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부요하고 편안한 환경 속에 있던 사데 교회나 또 라오디게아 교회는 주님으로부터 칭찬받지 못하고 책망만 받은 교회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교훈하시는 바가 있습니다. 성도가 정말 경계해야 될 신앙의 가장 큰 적은 외적인 박해나 내적인 유혹보다 세속적인 부요와 편안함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는 것이죠. 박해와 이단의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동시에 세속적인 부와 또 명예와 세상의 그런 편안함과 안락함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굳건한 믿음 또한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박해와 이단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굳건한 신앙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을 뿐 아니라 세상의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바른 신앙을 유지할 수 있는 은혜가 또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서 사데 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데라는 지역은요, 소아시아의 교통의 요충지로 염지공업과 보석산업이 발달한 부유한 도시였다고 합니다. 그 영향으로 향락과 사치가 만연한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사데 교회는 아시아 일곱 교회 중 라오디게아 교회와 함께 칭찬받지 못하고 책망만 받았던 교회입니다. 근데 여러분, 외적으로 보면 이 사데 교회만큼 신앙생활 하기 좋은 교회는 없었습니다. 황제 숭배나 우상 숭배와 같은 그런 어려운 요소들이 교회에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의 박해나 반대가 없었습니다. 니골라당과 같은 이단들의 미혹이 없었습니다. 얼마든지 자유롭게 신앙생활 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 믿는 일로 인해서 박해나 불이익이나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 교회였습니다. 신앙 외적인 요소를 봐도 사데라는 지역이 부유했기 때문에 교회 재정상 어려움이 없는 그런 환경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데 교회는 일곱 교회 중에 가장 책망받는, 큰 책망을 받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건 다르게 말하면 사데 교회는 아시아에 있던 일곱 교회 중에 가장 못한 교회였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박해보다 무서운 신앙의 적이 세상의 부와 안락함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 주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부유하고 안락하고 편안할 때 마냥 좋아할 일만은 아닙니다.
나의 부요함이, 나의 편안함이, 나의 안락함이 내 신앙을 흔들어서 나의 신앙을 약화시키고 나를 타락시키지 않을까 늘 조심하고 긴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믿음의 사람의 바른 태도입니다. 오늘 일 절에서 사데 교회를 평가할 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사데 교회에 말씀하시는 분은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숫자나 짐승들은 대부분 상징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일곱이라는 숫자는 거룩과 완전을 뜻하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일곱 영은 거룩한 영이고 완전한 영이신 성령을 의미하고, 일곱 별은 거룩한 교회의 사자들, 일꾼들을 의미한다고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는 성령과 성령 받은 성도들을 통해서 교회를 보살피고 다스리시는 교회의 머리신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사데 교회를 향한 그리스도의 평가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사데 교회를 평가하시면서 내가 네 행위를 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우리를 잘 몰라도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십니다. 그래서 사람의 평가보다는 하나님의 평가가 중요합니다. 사람의 평가보다 하나님의 평가에 더 마음을 쓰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신경을 곤두세웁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나를 잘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평가는 나에 대해서 정확한 평가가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경 써야 할 것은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는 평가가 정확한 평가입니다. 사람의 평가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평가하실까에 신경을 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바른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은 사데교회를 평가하시면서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사데교회를 향해서 말할 때는 아, 사데교회는 살아있는 교회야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사데교회는 죽은 교회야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외적으로 보면 사데교회는 살아있는 교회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내적으로는 죽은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외적으로는 번듯하고 번성한 교회였지만 속으로는 생명을 잃고 병들어 있는 교회였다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좋은 교회라고 말해줍니다. 참 감사한 일이지요. 저도 우리 성도들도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라고 말합니다. 은혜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좋은 교회라고 하고 우리가 스스로 우리 교회를 좋은 교회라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보실 때에 정말 우리 교회를 좋은 교회라 하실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생각을 하니까 갑자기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의 평가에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의 평가에 마음을 쓰고 있지는 않는 건 아닌가. 우리가 겉으로 드러난 모습으로 살아있는, 살아있는 교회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이름만 살아있고 실제로는 죽은 교회가 아닌가라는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사데교회의 이야기를 본문으로 택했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겉으로 보고 하는 평가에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속사람과 신앙을 바르게 하는 데 소홀하면 우리도 사데교회가 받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칭찬에 마음을 빼앗겨서 정작 하나님의 평가에는 관심이 없는 교회가 된다면 우리 교회도 사데교회가 간 길로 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외형적으로 칭찬받는 교회가 아니라 내적으로 생명력 있는 교회가 되는데 관심을 둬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인 것입니다. 사데교회는 사람들이 볼 때는 살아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때는 죽은 교회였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예배, 겉으로 드러나는 섬김, 겉으로 드러나는 봉사는 풍성한 교회였지만 주님과의 생명적인 교제가 끊어지고 주님으로부터 계속적으로 공급되는 은혜가 공급되지 않는, 그래서 생명력을 잃어버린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스스로는 살아있는 교회라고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름만 살아있는 교회지 실상은 죽은 교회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어, 만족하여 더 나은 길로 나가지 않으면 우리 교회도 이름만 살아있고 죽은 교회로 나아갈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람들이 볼 때 좋은 교회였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책망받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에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도 이름만 살아있는 교회이고 실상은 죽은 교회가 되면 안 됩니다. 아름다운 교회 건물보다 그 안에 신앙생활하는 성도가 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칭찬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마음을 보고 하나님이 칭찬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살아있다는 이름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서 실제로 살아있는 신앙이 빛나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스스로 좋은 교회라는 자랑보다 하나님이 좋은 교회라 인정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의 다스림을 받으며 그리스도만을 높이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순종하여 좋은 열매 맺는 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야 우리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진짜 좋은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스스로 살아있다고 하나 이름뿐이고 실제로는 죽어있는 사데 교회에게 책망하시면서 어떻게 하면 다시 살아있는 교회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교훈하십니다. 이 절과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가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일깨라고 말해요. 일깨어라. 다시 말하면 깨어있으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깨어있다는 것은 단순히 잠에서 깨는 상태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늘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하라는 것입니다. 깨어있다는 단어는 구약에서 파수꾼과 관련 있는 단어입니다. 성을 지키는 파수꾼이 졸거나 자면은 적의 침입을 알릴 수 없습니다. 자연재해나 어려움이 닥칠 때에 성을 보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파수꾼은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때 깨어 있다는 단어를 씁니다. 성에 적군이 들어오지는 않는지, 성에 해로운 것들이 침범하지 않는지 늘 그걸 살펴서 경계하고 그래서 성을 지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 깨어있는 파수꾼의 역할입니다. 주님이 이름만 살아있고 죽어있는 사데교회에게 깨어있으라 말하는 것은 너희가 깨어서 너희 신앙을 흔들고 너희를 믿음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서 그러한 것들이 교회에 들어오고 그러한 것들이 너희 마음을 빼앗기지 않, 너희 마음을 빼앗지 않도록 늘 경계하며 그것을 잘 지켜내라는 겁니다. 마음을 잘 지켜내라는 것입니다. 신앙을 잘 지켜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모든 지켜내야 될 것보다 더 지켜낼 것이 성, 우리의 마음이라고 성경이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 속에 헛된 생각들, 세상의 어, 사조들, 세상의 가치관들, 세상 물질적인 부요들, 이런 것들이 마음을 빼앗지 않도록 늘 우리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 죽은 신앙이 되지 않고 살아있는 신앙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과 세속적인 것과 죄에 대해서 우리가 경계하지 않으면 그 경계를 늦추는 순간 사단이 어김없이 우리 신앙을 공격하여 우리 신앙에 타격을 입힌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깨어있고 기도로 깨어있고 성령으로 깨어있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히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빼앗기지 않고 남아있는 것을 굳건히 지켜서 완전히 죽은 신앙이 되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완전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속에 우리가 지금 지키고 있는 신앙이 있습니다. 그것마저 빼앗기면 진짜 죽은 신앙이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그나마 남아있는 것, 그나마 우리가 지키고 있는 것을 굳건하게 붙들고 이것은 빼앗기지 말아야지, 이것은 잃어버리지 말아야지, 그런 믿음과 그런 신앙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우리의 신앙이 다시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회복의 은혜를 베푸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속에 있는 신앙들을 굳건히 지키십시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대한 마음, 그걸 잃어버리지 않고 그걸 굳건히 지켜야 다시 회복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것마저 놓아버리면 우리는 정말 죽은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받았는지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하라고 합니다. 사데교회 성도들에게 말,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주님의 말씀을 어떻게 들었고 주님의 복음을 어떻게 받았느냐는 거예요. 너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받을 때 그때 그 감격, 그때 그 기쁨을 잊었냐는 거예요. 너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받아서 구원받고 구원의 은혜 안에 찬송하고 기뻐하던 그때의 마음을 잊어버렸냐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어떻게 받았는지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하라 말이에요. 생각하라는 것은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던 때의 그 감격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받았던 그 은혜의 기억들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받았던 그 사랑의 감정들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걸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세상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들었는지 어떻게 받았는지를 기억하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예수를 믿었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 은혜를 받고 그 은혜 안에 머물게 되었습니까? 어떻게 들었는지 어떻게 받았는지 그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따라 살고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따라 행하는 우리가 돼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받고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은혜를 기억하며 그 말씀대로 그 은혜 안에서 행하게 될 때에 우리 신앙이 살아있는 신앙으로 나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오늘 주님은 회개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가 은혜로 나가는 첫 걸음입니다. 회개가 회복으로 나가는 첫 단추입니다. 회개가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는 그런 출발점입니다. 무엇을 잘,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할 때에 다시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고 다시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는 경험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진짜 우리의 모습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는 것에 너무 만족하면 안 됩니다. 우리 자신도 우리 자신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만족하고 스스로 어, 좋, 좋다고 느끼는 것으로도 우리는 우리 자신은 부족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정확하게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떻게 우리를 평가하시는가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거기에 우리 마음을 두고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어떤 말을 할 때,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 무엇을 결정하고 무엇을 선택할 때 이렇게 하면 내가 만족할까? 아니면 사람들이 나를 칭찬할까? 사람들에게 내가 인기를 얻을까? 크게 마음을 두고 살면 그 믿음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행동, 내가 하는 선택, 내가 하는 결정, 이것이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될까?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될까? 그걸 생각하면서 해야, 그래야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고 믿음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평가하십니다. 우리를 천국 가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지옥 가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심판하실 리가 하나님이시고 상 주실 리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평가에 민감한 사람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름만 살아있는 교회가 아닌 끊임없이 자기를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교회가 돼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교회는 하나님 말씀 앞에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말씀에 깨어있어 말씀의 믿음으로 반응하고 말씀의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 <coughs> 그리스도만을 높이고 드러내는 그리스도가 주인인 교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하나님의 영광이 중심인 교회, 그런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이 교회입니다. 건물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 건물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그건 아름다운 교회가 아닙니다. 조직이 교회가 아닙니다. 조직이 아무리 튼튼해도 그것으로 좋은 교회라 말할 수 없습니다. 교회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교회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깨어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성령 충만하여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을 때 그런 우리가 모인 교회가 정말 좋은 교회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신앙은 자기를 돌아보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왜 듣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자기를 돌아보려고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말씀을 듣고 말씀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일에 마음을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이 자라지 않고 우리 신앙이 온전해지지 않습니다. 자기를 돌아보는 것이 신앙입니다. 자기를 돌아보는 것이 겸손입니다. 자기를 돌아보는 것이 은혜 받는 비결입니다. 말씀 앞에 섰을 때, 그렇지, 나는 내가 교회인데, 사람이 교회인데, 나는 하나님 앞에 살았다는 이름은 있지만 죽어있는 신앙은 아닌지, 다른 사람들은 나를 열심 있는 사람, 어, 믿음 있는 사람, 충성하는 사람이라고 말하는데 실제로 내 속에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끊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공급이 끊어져서 의무적으로 신앙생활하고 마음이 삭막한 죽어있는 신앙은 아닌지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살피고 끊임없이 하나님 은혜 앞에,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내어놓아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덧입고 말씀 앞에서 믿음이 다시 새로워지고 성령 안에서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가 맺어서 하나님 보실 때 진짜 아름다운 신앙을 갖고 하나님이 평가할 때 좋은 믿음의 사람, 좋은 교회가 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세상 부귀와 안락함에 마음을 빼앗기면 신앙이 힘을 잃고 살아있다는 이름은 있으나 실상은 죽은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을 굳게 지켜야 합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의 믿음으로 반응해야 됩니다. 회개할 것을 회개하며 자신을 새롭게 하는 일에 늘 마음을 두어야 합니다. 그래야 살아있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안락과 부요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성령을 따라 말씀을 따라서 이름만 살아있는 교회가 아니라 진짜 살아있는 교회, 사람들이 칭찬하는 좋은 교회를 넘어서 하나님이 칭찬하는 진짜 좋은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사람들을 이롭게 하고 우리도 진짜 행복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원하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성령님께서 도우셔서 우리 교회가 주님께 칭찬받는 좋은 교회가 되기를 소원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십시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다시 새롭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날마다 은혜로 채워주셔서 사람들이 좋은 교회라 칭찬할 뿐 아니라 우리 스스로도 좋은 교회라 감사할 뿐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좋은 교회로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진짜 좋은 교회, 진짜 좋은 항곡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데교회의 모습에서 우리 교회의 모습을 봅니다. 사데교회는 살았다는 이름을 가진 교회였습니다. 사람들이 칭찬하는 교회였고 스스로도 살아있는 교회라고 자부하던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교회를 향하여 이름만 사는 교회이지 실제로는 죽은 교회라고 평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평가가 가장 정확한 평가이고 하나님의 평가가 가장 중요한 평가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좋은 교회라 합니다. 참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 스스로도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라 자부합니다. 참 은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사람들의 칭찬과 우리 스스로의 만족에 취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어떻게 판단하시는지를 잊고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것보다 하나님께 칭찬받는 성도가 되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되기를 힘쓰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사람에게 칭찬받는 좋은 교회를 넘어 하나님께 칭찬받는 진짜 좋은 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